안녕하세요. 더스마트 법인 등기의 등기도우미 한승진 변호사입니다. 법인과 관련해서 의뢰인분들께서 궁금하시는 내용을 살펴보다 보니 1인 법인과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1인 법인 설립 및 운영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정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이해하기 쉽도록 Q&A 형식으로 내용을 구성해봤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주식회사는 발기인 1인만 있어도 설립이 가능하기 때문에 본인이 100% 주주 겸 대표이사로 취임해서 설립등기가 가능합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실무상 주식회사는 조사보고인 제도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 설립등기를 진행하기가 어렵습니다. 설립 과정에서 이사와 감사는 취임 후 지체 없이 회사의 설립에 관한 모든 사항들이 상법과 정관의 규정에 위배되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야 하고요. 이를 조사해서 조사보고인에게 보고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사와 감사 중 현물 출자자나 또는 발기인 같은 경우에는 조사보고에 참여하지 못하기 때문에 조사보고인이 되려면 반드시 발기인이 아닌 자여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조사보고인은 주식을 갖지 않은 이사나 감사여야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공증인으로 하여금 조사보고인이 되도록 해야 하는데요. 이는 비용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실무상으로는 주식을 갖지 않은 이사나 감사를 조사보고인으로 하여 설립등기 절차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네, 주주총회 꼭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상법이 주주총회를 열도록 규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상법은 정기 주주총회 소집 의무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상법 제365조를 보시면 회사가 매년 정기총회를 열도록 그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무상으로는 주주가 1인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대표님께서 회의를 진행하시지는 않고요. 해당 시기에 주총 의사록을 작성해서 형식적으로라도 주주총회를 개최한 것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임원들의 보수에 관한 결의와 또 결산기에 관한 재무제표, 영업보고서 등의 승인, 그리고 임원들의 임기 연장에 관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먼저 임원의 보수 결의에 대해서 살펴보면 바로 회사의 사장인 대표님이나 이사들의 보수를 결정하는 것인데요. 형식적으로라도 매년 임원인 대표님의 보수에 관해서는 정기 주주총회에서 이에 관한 한도 승인 및 지급 결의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결산 승인을 해야 하는데요. 정기 주주총회에서는 상법 제447조에 규정된 서류들을 승인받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상법 447조가 규정하고 있는 서류들은 무엇일까요? 바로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회사의 재무상태와 경영성과를 표시하는 서류들입니다. 다음으로 임원의 임기 연장에 대해서도 주총 결의가 필요한데요. 이사의 임기는 상법이 3년을 넘지 못하도록 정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정관에서 이사 임기는 3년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사 임기가 3년이 도래하였다면 이를 연장하는 등기가 필요합니다. 정기 주주총회 개최 시 임원들의 임기가 만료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하셨다면 임원을 다시 선임하는 결의를 진행하셔야겠습니다. 우선 상법이 주주총회를 개최하여 제가 그동안 설명드린 내용들을 결의하도록 정하고 있기 때문에 상법에 위반되지 않기 위해서 정기주주총회를 형식적으로라도 꼭 여셔야겠고요. 실무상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세무 리스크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대표님께서 정기주주총회에서 보수를 결의하지 않고 대표자에게 그냥 보수를 지급하였다면 세무상 그 지출이 인정되지 않게 되어 버립니다. 이를 세무적으로 손금 불산입이라고 하고요. 대표님께서 법인세가 일반 근로소득세보다 유리하다는 이유로 법인을 설립하셨을 텐데 오히려 세금 폭탄을 맞을 수도 있는 경우가 생깁니다. 따라서 이사의 보수에 관해서는 정관의 그 지급에 관한 규정을 꼭 정비를 해두시고 정기 주주총회를 통해서 그 지급에 관한 결의를 꼭 하셔야겠습니다. 그래야만 이제 세법상 합법적인 비용으로 처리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주총결의 서류를 남겨두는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회사의 불필요한 세금 지출을 막는 방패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상법은 주식회사의 이사회를 두도록 규정하고 있고요. 또 이사회에서는 회사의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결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사회는 이사가 3인 이상일 경우에 구성되는 주식회사의 기관이기 때문에 이사가 3인 미만이라면 이사회가 구성되지 않습니다. 즉 이사가 1인인 회사에서는 이사회가 구성될 수 없겠죠. 따라서 이사회 결의로 결정되어야 하는 사항들은 1인 법인의 경우에는 주주총회에서 이를 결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결의도 역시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시려면 서류로라도 꼭 남겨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Q&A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식회사는 법적으로 발기인 1인만으로도 설립이 가능합니다. 다만 실무적으로는 조사보고인으로 주식을 갖지 않은 이사나 감사 1명을 추가해서 진행합니다. 주주총회와 이사회는 주주와 대표가 1인인 법인이더라도 꼭 형식적인 문서를 남겨두셔야 합니다. 특히 대표이사의 보수에 관한 결의는 꼭 포함하여 남겨두는 것이 세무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1인 법인이더라도 정기 주주총회에 관한 서류를 남겨두시는 것은 귀찮은 절차가 아니라 회사를 지켜주는 안전장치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더스마트 법인등기의 등기도우미 한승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